얼마 전에 마음에 와닿는 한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. 지난주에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한 흑인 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, 이 오프라 윈프리의 자서전에 보게 되면 사명을 알 수 있는 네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는, 만일 내가 남들보다 더 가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만일 내가 남들보다 더 아픈 상처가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, 만일 내가 남들보다 더 설레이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착각이 아니라 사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, 만일 내가 남들보다 더 부담이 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강요가 아니라 사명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, 만일 나에게 남들보다 더 가진 것이 있다면, 남들보다 더 아픈 것이 있다면, 남들보다 더 설레이는 일이 있다면, 그리고 남들보다 더 부담이 되는 일이 있다면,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가정에서, 일터에서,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, 그리고 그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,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